그러니까 종목이나 투자법 이런 것들보다는 이제 어느 지역에 상승이 지금 올 거냐를 잘 선별하는 눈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렘군티비 렘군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투자 스페이스 카페 운영자이자 재개발 쪽으로 유명하신 기리아리님 모시고 부동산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랭구님.
혹시 자기소개 조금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지금 음, 재개발 투자 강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함께 부자 되는 프로젝트라고 해서 이제 부투스, 부지스 이제 강의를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대전에 지금 거주하고 있어서 이제 대전이랑 충청권에 계신 분들 위주로 같이 이제 부동산 관련해서 공부도 하고, 예, 나눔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런 삶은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제 저 예전에는 이제 자동차 회사 연구원으로 한 십 년 정도 일했고, 네네.
하, 연구원, 야.
근데 이제 사람들이 연구원이라고 하거나 이제 자동차 회사 다닌다고 하면은 대부분 아, 자동차에 대해서 다 알 거라고 생각하는데 실상은 아주 조금 알죠.
어. 네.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맡은 부분만 알고요. 그래서 십 년 동안 자동차 회사 연구원으로 일하다가 이제 퇴직하고 이제 전업주부로 대략 한 삼 년 정도, 예, 지냈어요.
네. 삼 년.
그러다가 이제 투자에 입문하게 됐죠.
그러던 사람이 어떻게 갑자기 돈 공부를 하기 시작한 거죠?
네. 사실은 이제 저도 돈에는 굉장히 문외한이었고, 예, 그래서 돈을 이제 많이 벌어야겠다라는 이런 생각은 전혀 못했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남편이 예, 이제 중간관리자 팀장이 되면서 이제 회사에서 이제 압박을 많이 받으면서 너무 회사 생활하는 걸 힘들어했죠.
음. 하, 힘들지. 위에서는 쪼고 밑에는 말 안 듣고 계속 관리해야 되고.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본인이 이제 견뎌낼 수 있는 수위를 이제 넘어가니까 이제 건강에 이상 신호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끔 숨이 안 쉬어진다 그러고, 예, 그리고 막 어지럽다 그러고.
음. 네, 네.
근데 이제 병원에 가면 뭐 증상은, 예, 실제 증상은 있어도 이제 원인은 발견되지 않고, 그래서 이제 남편 보다 보면서 이제 아, 정말 이러다가 쓰러질 수도 있겠구나.
음. 아.
예. 이제 지금 뭐 직장이 문제가 아니겠구나. 이제 이런 되게 위기감을 많이 느꼈죠. 그래서 일단 돈을 벌어야겠다, 남편을 살리려면.
경제적 위기를 느낀 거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때 너무너무 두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편이 이렇게 힘들어하면서, 아, 우리 집이 경제적으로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구나.
네.
뭐 돈을 추구하지도 않고 그냥 이제 주어진 환경에 따라 맞춰 살았는데, 그게 이제 돌이켜보니 이런 경제적 위기에는 전혀 이제 준비되지 않은 무방비 상태였던 거죠. 네.
어떻게 보면 남편분의 어려움이 움직이게끔 만들었네요.
그렇죠.
되게 편안한 나라였는데 전쟁이 터진 건 아니지만 또 위기의식을 느낀 거네요.
네. 네네. 네. 네.
와. 근데 그 투자에 있어서는 그 투자 방법은 다 좀 부동산, 재테크 쪽이었나요?
네, 그렇죠. 원래는 이제, 이제 어떤 일을 내가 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이제 막 찾았어요.
뭐 주식으로 가거나 그러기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원래 이제 학교 다닐 때 과외를 많이 했어가지고 이제 과외를 해볼까 아니면은 이제 자영업을 해볼까 아니면 이제 주식을 해볼까 이제 여러 가지 안들을 쭉 봤는데 이제 주식은 제가 이제 원래 기존에 조금 했는데 성과가 그렇게 좋지 못했고, 네.
아하. 네. 네. 음.
근데 이제 남편이 한 이 년 전부터, 그러니까 투자하기 한 이 년 전부터 아, 아파트를 사야 된다, 집을 사야 된다라고, 네, 많이 이야기를 했어요, 저한테.
음.
근데 저 하나도 안 들었죠.
어.
네. 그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저희 남편이 렘군님 강의를 제일 처음 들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이천, 네, 저는, 예, 어느 지역에 어떤 아파트를 사야 된다고 저한테 주구장창 말을 하고, 예, 사진 않았죠.
기리아리님보다? 네. <laughs>
<laughs> 근데 제가 문득 그 생각이 그때 나가지고, 예, 그때 얘기했던 이제 모 아파트를 막 찾아봤는데 가격이 한 팔천만 원 정도 올랐더라고요.
네. 아.
제가 그때, 예, 아, 부동산이 정말, 예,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벌 수가 있구나. 사실 팔천만 원이면 너무 큰 돈이죠.
음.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때 너무 충격을 받고, 와, 팔천만 원이면 엄청 크게 느껴졌거든요.
네.
그래서 이 길로 돈을 벌 수 있는 게 확신하구나. 그래서 그때 그래서 과감하게 이제 부동산 투자에, 예, 들어가게 됐죠.
아. 그럼 그렇게 해서 막 현장 가고 실제 일호기도 빨리 만들었어요?
네. 네. 제가 그 팔천만 원 집값이 오른 거를 보고 남편한테 그날, 네, 당신이 공부했던 뭐 강의를 들었던 아니면 모든 책이랑 이런 걸 다 가지고 오라고 그랬어요.
어.
그래서 제가 그날부터 이제 거기 방에다 쌓아놓고, 예, 온갖 걸 막 다 읽기 시작했죠.
어. 네.
읽고 뭐 보고 막 하면서
아. 연구원 스타일로 또 연구하기 시작했네요.
그리고 바로 그리고 일주일 만에 가서 바로 실행에 옮겼죠.
아. 야, 실행력은 확실하네.
예. 왜냐면 뭔가 이제 해야지 그 결과물로 나오는 걸 알기 때문에 일단은 그래서 이제 거기 나와 있는 이제 데이터들 기반으로 아직 현재 많이 오르지 않은 곳, 상승세가 크지 않았는데 되게 저평가라고 느껴지는 곳을 찾아서 사실은 투자를 했죠.
음. 네. 네네. 음.
네.
근데 그러다가 지금은 이제 부동산 중에서도 재개발 쪽으로 유명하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재개발 강의를 많이 하다 보니까 네, 자연스럽게 이제 아무래도
음. 연구도 많이 했고.
근데 이제 재개발 투자를 하게 된 계기는 이제 수도권 시장에 그때 이제 올라와서 투자를 막 하려고 봤는데 그 당시는 이제 기축 아파트들이 분위기가 좋지 않을 시기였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이제 분당이나 뭐 아니면 뭐 길음 쪽이나 모든 곳들이 보면 구축들을 거의 매도하려고 많이 하는 시기였거든요.
네.
이미 이제 수익 실현을 한 번 정도 할 수 있는 시기여가지고 근데 이제 매수세는 없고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뉴타운이나 이런 재개발 임장구역을 갔더니 엄청 핫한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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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분위기가 완전 다른 분위기였죠. 그 시장에 갔을 때 그 분위기를 확 느끼고 나니까 아, 이걸 내가 투자를 해야 되는구나, 배워야지라는 생각이 확 들었어요. 그래서 그 현장에서 부동산 소장님들한테 이제 묻고 확인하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사실은 배웠죠. 네.
재개발 투자할 때 조금 유의해야 된다거나 제발 이것만은 좀 피해야 된다라거나 그런 거 좀 조언해 줄 수 있는 거 없을까요?
네. 네. 음, 네. 음. 일단 초기 재개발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임장 다니면서 이제 많이 봤는데 이천육 년에 등기를 하시고 이천십육 년, 십칠 년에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미 그 이천육 년, 이천칠 년 당시에도 재개발이 될 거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그 구역을 사신 분이 십 년 내내 팔지 못하시고 이제 드디어 팔리는 시점에, 근데 이제 그때가 수도권 상승장이고 한참 좋을 때인데 굳이 팔 이유가 없지만 이제 그분 입장에서는 십 년 내내 가지고 있었던 것 자체가 너무 이제 스트레스였던 거예요.
네. 음. 아, 네. 음. 힘들죠.
팔려고 해도 팔리지도 않고.
음.
그러니까 이제 팔리니까 옳다구나 하고 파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재개발 사업은 이제 장이 한번 꺾이거나 사업이 좌초되면 진행이 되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제 그 개발성이 있을 때만 가치를 바라는데 개발성이 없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못 팔게 되죠.
네.
그러면 이제 자금이 묶이는 경우가 생겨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실사용 가치가 있잖아요, 당장. 근데 이제 재개발 같은 구역은 이제 단순히 뭐 빌라나 단독만 있는 게 아니고 뭐 나대지, 도로 이런 것들은 사실은 전혀 활용할 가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물건들은 이제 거의 진행이 많이 되지 않은 경우에는 매입하지 않으시는 게 사실은 좋고, 초기 재개발지 같은 경우에는 상승장이 끝나면 음, 매도하기가 되게 어렵다라고 생각하시고 적절한 시점에 예, 이제 수익을 실현하시거나 예, 아니면 뭐 투자를 네, 거의 이제 마지막까지 가 있는 구역 위주로 하시는 게 훨씬 안전하죠.
그렇죠. 음, 맞아요. 음, 음,
예.
음, 음. 리스크가 많이 좀 해소됐다는 의미잖아요.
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때쯤 되면 너무 많이 올라 있고 사람들은 또 사업 진행 단계가 좀 앞단계, 앞단계, 앞단계 거를 선매수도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그냥 올라간다 싶으면 그냥 묻지도 뭐 말고 그냥 바로 사는 경우도 많잖아요.
네.
그냥 가겠지 하고 그냥.
그렇죠.
근데 사실은 이게 분위기가 안 좋아지면 진짜 거래가 완전 제로가 되잖아요.
네.
근데 그런 경험이 없으니까 막 살 수 있을 텐데 하, 그런 것들을 어떻게 좀 주의해야 될까요? 이제 지금 뭐 조합 설립 되냐 마냐 뭐 이런 상태야, 예를 들어서. <laughs> 근데 막 들어가.
네.
그렇단 말이죠.
이제 그것들에 대해서 어, 그냥 저 혼자 투자하는 입장이 좀 다른데 사람들에게 또 방법적인 것들 또 어떤 게 더 좋은 건지를 이렇게 막 알려주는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좀 기준을 제시하고 하고 싶은데 딱히 뾰족한 뭐 기준을 세우기가 힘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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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 저는 이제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사업 시행 인가가 나고 감정평가까지 난 다음에 이후에 있는 구역들을 매입하시면 좀 안전하다.
음, 확실히 안전하지.
왜냐하면 사업이 이미 가시화돼 있고 이제 물건에 대한 리스크도 다 어느 정도 해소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구역을 매입을 추천을 드리는데, 근데 이제 요즘에 추세가 워낙에 이제 앞단계들 많이 이제 투자를 하시다 보니까, 근데 이거는 이제 시장의 흐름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고 만약에 내가 묶일 수 있다라는 거를 유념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음. 네, 네.
네.
그러면은 제가 지역 하나만 좀 질문해도 될까요?
네네.
아마 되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거예요.
긴장되고 있어요, 벌써. <laughs> 네. 네네.
왜냐하면 전국은 저는 둘로 나뉜다고 보거든요. 수도권이냐 지방이냐.
수도권과 지방. 네.
그리고 이제 지방에 선입견 있는 분들은 당연히 수도권만 고집하고요. 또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당연히 또 수도권 고집하고요.
그쵸. 네. 음.
근데 그 둘의 성격은 조금 다르기도 하고 흐름도 다르잖아요.
네네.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특히나 이제 수도권 중에서 서울에 관심 있는 분들이 더 많죠.
그쵸.
저 그랬을 때 서울의 재개발을 투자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과 지방에 이제 투자 관점 접근하는 것과 지금 이 시점에 기리아리님이 생각하는 어떤 방향성 그런 게 있을까요?
네네. 네. 음. 일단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이미 상승 중반 이후 시장이라고 저는 이제 판단하고 있거든요. 이제 상승이, 네.
흐름 자체가. 네.
그래서 상승이 얼만큼 더 오랜 기간 이어질지는 모르지만 이미 이제 상승을 많이 해온 지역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상승세가 뭐 삼 년 혹은 오 년 정도 지나면 꺾일 수도 있고 더 빨리 올 수도 있고 이제 그건 장담할 수 없지만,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되게 끝단에 있는 이미 진행이 많이 돼서 제가 볼 때는 뭐 내년, 내후년에 적어도 분양할 수 있는, 그러면 이제 아파트로 이제 탄생하는데 삼 년 정도 걸리니까 이천이십오 년쯤에는 새 아파트가 될 수 있는 곳들을 네, 투자하는 게 아무래도 안전하죠.
네. 음. 음. 네. 확 안전하네. 확실히 안전하네요.
네. 그리고 이제 수도권 뭐 중심부 같은 서울 같은 경우에는 신축 아파트가 워낙에 또 희소하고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상승장에서 아파트로 나올 수 있는 곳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좋죠.
네. 네. 네.
네.
음.
근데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방은 사실 빈 땅이 되게 많잖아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제 중심부 쪽에 가까운 네, 구역들을 좀 공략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리고 지방은 또 상승의 그 흐름이 유지되는 기간 자체도 좀 짧기 때문에 수도권보다는 그래서 이제 중심 입지에 있는 곳들, 네, 위주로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
음. 이거 처음에 뭐 도시개발, 뭐 택지개발 지구 이런 것들 빈 땅에 만들어버리면 중간 입지는 진짜 오도 가도 할 수가 없으니까.
네. 네. 네, 네.
되게 중요한 이야기 많이 해주셨네요.
네.
음. 부동산으로 돈은, 돈을 버는 방법.
네.
기리아리님만의 비법 팁이 저는 있, 있다고 봐요.
그런가요?
조금만 알려주세요.
음, 아까도 이제, 이제 상승 지역이냐 아니냐 흐름 이제 이런 얘기를 계속 했는데, 저는 그러니까 종목이나 투자법 이런 것들보다는 이제 어느 지역에 상승이 지금 올 거냐를 잘 선별하는 눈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상승하려고 앞으로 이, 삼 년 동안 흐름이 좋아질 지역들이 어딘지를 판별하는 눈.
아. 네.
그게 일단 첫 번째고, 그것만 잘해도 사실 투자의 반은 성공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그 안에서도 사실은 지금 투자를 했을 때 가장 이제 어떻게 보면 상승 동력이나 에너지가 좋을 놈들을 잘 선별해내는 게 중요하죠.
음.
그래서 그러려면 그 지역에 결국에는 지역을 이해하고 입지를 알고 이제 시세들을 다 이제 확인하는 작업들을 해야 되거든요.
음. 음. 음.
그게 결국에는 내가 얼마나 심도 있게 했냐에 따라 네, 좋은 물건을 이렇게 잘 선별해낼 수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상승 흐름이 오는 그 좋은 지역, 그리고 이제 지역 내에서 상승할 수 있는 좋은 물건,
음. 음. 지역 내에서 물건, 뭐 작은 지역일 수도 있고요.
네, 일 수도 있고요.
물건, 그렇게 탑다운 방식으로 이렇게 줄여가네요.
네. 네.
제가 듣기로 최근에 조금 뭐 재개발 이런 거 강의를 하지만 조금 일반적인 조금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서 책을 냈다고 들었어요.
네. 음, 네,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이월 이제 한 육 일쯤에 서점에 나올 예정인데요. 이제 당신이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라는 제목으로, 네. <laughs> 이제 부동산 투자 관련 서적이긴 한데, 일단 제가 이제 투자에 입문하게 된 이제 계기를 담은 에세이 형식이랑, 그다음에 이제 공부를 하면서 터득한 부동산 투자법을 이렇게 설명하는 방식으로 굉장히 이해하고 접근하기 쉬운, 네, 책이에요.
음.
부동산 처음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관심을 좀 가지신 분들이 읽기에 되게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 이 책이잖아요. 이번에 새로 나온 책이.
네.
여기 내, 나와 있는 내용들 제가 조금 궁금한 것들을 좀 여쭤볼까 해요.
네.
돈이 불어나는 원리는 따로 있다.
네.
이 원리에서 중요한 건 뭐가 있을까요?
일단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을 모으는 방식이나 이제 돈을 이제 음, 불리는 방식이 대부분 이제 근로소득을 통해서 저축을 한다던가, 네.
네. 네. 저축.
또 이제 그런 방식 아니면 뭐 펀드, 주식 이라는 건데, 이제 실제 제가 이제 한국 부자 보고서를 보니까 거기 이제 금융자산이 십억 이상 있는 분들 대상으로 조사한 건데, 그분들의 재산소득의 비중이 굉장히 높았어요.
음, 맞아요. 음, 음.
재산소득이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부동산 투자, 뭐 배당, 이자 이런 것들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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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부자들은 이미 이제 재산소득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돈을 불리려고 하면 우리들 또한 그쪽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해드리고 싶었죠. 그래서 근로소득만이 답이 아니다라는 이제 얘기가 예, 처음에 등장해요.
음.
네.
음. 안 할 이유가 사실은 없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깨트리기가 너무 힘들긴 한 것 같아.
예. 그렇죠. 부동산 투자로 들어오는 그 시간까지가, 예.
네.
그래서 사실은 그 부자 그리고 돈에 관련된 이제 사람들의 선입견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제가 이제 책에도 쓰긴 했는데, 이제 공부를 잘하면은 되게 성격이 안 좋을 것 같고, 외모가 예쁘면은 왜 공부를 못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부자면 되게 부도덕할 것 같은 이제 사람들의 선입견이 있잖아요.
네. 아. 네네. 네.
이제 그건 이제 선입견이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시기와 질투일 수도 있고, 우리가 가지지 못한 것들에 대한.
네.
그래서 이제 그렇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고, 일단 그런 부자에 대한 선입견을 버려야지 내가 부자가 되는 시발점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들을 예, 책에다 좀 담았어요.
음, 음.
그래서 앞에 너무 이제 부정적으로 보는 이 사회적인 인식이나 이런 것들이 좀 깨지길 바라는 마음을 네, 넣었죠.
하, 진짜 뭐 내 집 마련만 해도 요즘은
네.
거의 뭐 나쁜 사람 정도로 프레임이 씌워져 있어요.
네.
근데 부자들 중에 부동산 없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음, 그렇죠.
사실은. 건물도 당연히 있을 거고, 내 집은 당연히 있는 거고, 뭐 땅도 있을 거고, 상가도 있을 거고, 모든 종목이 다 있을 텐데, 사업체도 당연히 있을 거고, 일반인들은 가장 기본이 되는 <laughs> 주거에 대한 것도 가지면 안 된다라고 자꾸 이야기를 하니까 하, 이거를 깨트리기가 쉽지 않겠다 싶긴 해요.
그렇죠. 네. 네.
부동산 투자하다 보면 제가 좀 많이 들었던 질문인데, 임대 수익과 시세 차익 어떤 거를 해야 돼요?
<laughs> 네.
이런 질문 많이 하거든요.
네네.
근데 여기도 책에 그 내용이 담겨 있어요.
네네.
기리아님 생각은 어때요?
음, 근데 이제 저는 이제 투자를 처음 시작할 때도 이제, 이제 투자의 출발점은 나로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거기 답이?
네. 나의 상황, 나의 목적. 네, 그래서 내가 어떤 투자를 하겠다라는 거에 답은 사실 나한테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금력이 똑같은 분들이더라고 해도 뭐 퇴직을 앞두거나 혹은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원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임대소득으로 가는 게 임대수익이 훨씬 더 맞을 거고요.
음, 네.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바가 뭐냐가 제일 중요하죠.
아,
근데 아직 자산의 규모가 크지 않고, 예, 그리고 돈을 빨리 불리고 싶다.
네. 네. 음.
자산을 빨리 키우는 게 목적이다라고 하시는 분은 임대 수익보다는 시세 차익이 훨씬 더 유리하다고 생각해요.
돈을 빨리 불리는 측면에서는 시세차익형이 낫다.
네. 네. 제가 이제 그걸 경험하고 있죠.
<laughs>
<laughs> 네.
앞으로의 뭐 어떤 계획들을 좀 어떻게 있어요?
꿈이나 목표나 뭐 이런 계획들, 뭐 장기가 아니라 단기라도.
음. 일단은 이제 올해, 올해 목표는 이제 저뿐만 아니고 다른 분들도 함께 부자의 길로 들어서게 하는 게 훨씬 사실은 올해는 거기에 많이 집중이 돼 있고, 그래서 이제 책도 그런 길잡이 역할을 할 것 같고, 저도 그런 이제 부자 길잡이 역할을 할 거고, 내년쯤 되면은 아마 이제 저처럼 이렇게 다른 분들한테 이제 영향력을 전하는 분들을 네, 더 많이 이렇게 양성하는 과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지금 막연하게 하고 있어요.
네. 음. 음, 음.
네.
그래요. 인터뷰 좀 많이 길었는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하.
<laughs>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부자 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좋은 컨텐츠 또 다음에 또 한번 또 출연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아.
감사합니다. 그럴게요. 네.
슬슬 마무리하죠. 저희 마지막 멘트가 있어요. 제가 오늘도 하면 같이 피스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자, 오늘도 피스!
피스.